자, 우리 한 번 더 보시면 인사합시다. 당신을 보니 행복합니다. 어, 어느 이 교회에 어, 여자 집사님이 계셨는데 이 집사님의 남편분이 이 술을 너무나 좋아하는 거예요. 이 교회도 다니지 않아서 이 여집사님이 늘 기도 제목이 그런 거예요. 남편이 교회 나와서 좀 술도 끊고 좀, 좀 사람다운 삶을 살기를 바랬던 거죠. 그래서 남편분을 계속해서 권유하고 권유해서 결국 그래, 내가 한번 나가주지 이러면서 교회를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토요일 날에 얼마나 술을 잡수셨는지 더 주일날 됐는데도 이 막 술 냄새가 풍기고 막 머리가 아자다다 이러면서 막. 그래서 이분이 교회를 갔는데 마침 이 여자 집사님이 목사님을 찾아가서 목사님, 오늘 제 남편분이 왔습니다. 그런데 참 죄송하지만 약간 아직 술이 덜 깬 것 같아요. 근데 더 죄송한 거는 제일 앞에 앉아 있습니다. 목사님, 오늘 좀 잘 좀 부탁합니다. 이러고 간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은 설교 경험이 별로 많이 없다 보니까 정말 긴장된 마음으로 이 설교를 시작합니다. 설교의 제목은 예수님의 오병이어 기적 사건입니다. 그래서 담대하게 선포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리떡 오천 개로 다섯 명을 먹였습니다. 이 앞에 있던 남편이 그거 누가 못해? 나도 하겠다. 이 여집사님이 마음이 너무나 상해서 남편분에게 가서 한 번만 더 가자고, 한 번만 더 가자고. 그래, 근데 딱 한 번 딱 마지막이다. 딱 한 번만 더 갈게. 그런 거예요. 근데 이 남편분이 또 술이 알딸딸 해가지고 앞에 갔는데, 여러분, 술을 드시면요 이상한 용기가 생겨요. 뭐, 모른 척하고 계신데, 그래서 이 남편이 또 와가지고 제일 앞자리에 앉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목사님이 내가 다시는 실수하지 않겠다, 오늘 완전히 이 사람 회개시켜야 되겠다 결단하면서 남편을 딱 보면서 설교한 거예요. 손가락을 펴가면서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였습니다 하는 거예요. 이 남편분이 또 그거 누가 못해요? 지난주 남은 떡 있잖아요. 우리 옆에 인사합시다. 정신 똑바로 차립시다. 시작. 이 사람마다 이 인생관이 다 다릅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이 자기 방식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다양한 인생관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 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의 부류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뭐냐면 흘러가는 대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크게 다투거나 싸우지 않아요. 그렇다고 목에 핏대를 세워가면서 분쟁하거나 논쟁하지도 않습니다.
다수의 사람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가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또 한 부류의 사람은요, 꼼꼼하게 따지면서 자기 주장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이 옳은지 그른지 분별하고 판단합니다. 남들이 볼 때 너무 과하지 않느냐 할 정도로 꼼꼼하게 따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꼼꼼하게 따져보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는 사람을 보면요, 이해가 안 됩니다. 반면에 이 흘러가는 대로 사는 사람은요, 꼼꼼하게 따지는 사람들을 굉장히 피곤해합니다. 이 서로가 서로 답답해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성경 말씀을 읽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성경을 읽는데 매일매일 말씀을 대하고 성경을 읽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여전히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왜 그렇습니까? 단순히 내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 의지가 부족해서입니까? 아니면 바쁜 일상 때문에 내가 너무나 과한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성경에 등장하는 배경이나 역사나 문화가 우리의 현실과는 너무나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면서도 여전히 그것이 나에게 익숙하지 못합니까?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도 자기만의 방식과 틀을 가지고 접근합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성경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경을 어떻게 올바르게 읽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성경을 이해하고 해석하려기보다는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그 성경을 통해서 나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기도하면서 성령께서 나를 해석해 달라는 은혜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솔직히 목사인 저도 이 성경 읽기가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이해되지도 않고 복잡할 때도 있습니다. 목사라고 여러분 다 성경을 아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성경 하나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기를 굉장히 어려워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의 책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그 세계, 하늘의 신비를 우리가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보면서 늘 기도하면서 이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뭐냐면 내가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이 하나님의 신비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늘 말씀을 읽으려고 하면 내 자신의 죄악된 모습을 보면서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잘 읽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하나 질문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심을 믿으십니까? 믿나요? 진짜 믿나요? 그러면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해야 되나요? 사랑하지 않아도 되나요? 사랑해야 됩니다. 질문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옆에 앉은 분과 식사를 함께 했거나 차를 한 잔 마신 분 손 들어보세요. 그럼 좋습니다. 그러면 최소한의 연락이라도 한번 하신 분 손 들어보십시오. 따라합시다. 심각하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사랑한다고 말하면요, 정말 그 사랑하는 그 사랑의 증거나 표현이 이렇게 우리의 삶에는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은요, 우리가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습니다. 몇 마디의 말로 사랑을 표현하시는 더더욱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증거와 표현을 확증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은요, 이해가 아니에요. 사랑은 참여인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에 참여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읽어도요, 그 말씀이 내 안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성경을 읽는 것으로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최소한의 양심은 지켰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을 때도 전혀 현실감이 없는 거예요. 마음이 와 닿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읽어 나가는 것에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저 멀리에 있는 권사님 한 분이 자기의 아들이 이 목사님이에요. 그래서 저에게 그 아들 목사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 아들은 성경을 백 독을 넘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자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권사님 딱 한마디 했습니다. 그랬어요. 어쩌라고요? 그래서 당신의 아들이 변화됐어요. 그 성경을 백독하기 전과 백독하고 난 이후에 변화됐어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그럴라다가 참 제가 그렇게 말하지는 못하고 예, 알겠습니다. 이러면 그게 중요한 거예요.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으면 뭐합니까? 이 속에 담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통해서 내 삶이 변화되는 것이 진정한 성경 읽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에게 유념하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유념해야 됩니까? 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아멘. 여기서 흘러 떠내려간다는 말은 뭐냐면 배가 목적 없이 그냥 흘러가는데 정박할 곳이 없어요. 그래서 계속 그냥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깨진 항아리에 물이 조금씩 새면서 물이 다 빠져나가듯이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이 구원을 얻은 이 믿음을요, 지키지 못하면 영원히 잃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씨 뿌린 자의 비유를 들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구원의 씨앗이 모든 사람에게 뿌려진 줄 믿습니다. 아멘. 모든 사람에게 이 구원의 씨앗이 뿌려졌습니다. 아멘. 좀 잘 맞추세요. 여러분, 그런데 보면요, 그 씨앗이요, 어떤 사람에게는 길가에 떨어지고 또 어떤 사람은 돌밭에 떨어지고 그리고 가시 위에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정말 옥토에 떨어진 씨앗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입니까? 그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줄기가 자라면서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을 유념하지 못하면요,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두고 생각하지 못하면 그냥 흘러 떠내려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마음에 두고 생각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다른 것들이 나를 채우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도록 계속 유혹합니다. 우리가 좋은 것을 가졌어도 여러분, 그것을 잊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 오늘도 말씀을 잘 듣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그래. 이 말씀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구나. 이번 한 주간 내가 이 말씀을 꼭 붙들고 살아야지라고 하면서 우리가 돌아가지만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말씀을 잘 들었어요. 결단도 했습니다. 하지만 사탄은요, 그 말씀이 내 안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상황을 일으켜서 말씀이 기억나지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안에 말씀이라는 흔적을 완전히 떠내려가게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말씀이 흘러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대로 살아가는 과정도 필요하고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의 인생이 과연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하라고 이야기하면 무엇을 들었단 말입니까? 무엇을 들었기에 그것을 너희는 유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정한 바니. 아멘. 들은 것이 뭐라고요? 복음입니다. 구원에 대한 가르침이었습니다.
이 구원에 대한 가르침을 흘려보낸다는 것은요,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다른 데에 한눈 파지 말고 오직 예수님께만 집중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 뭐 새로운 것이 없는지 여기저기 기웃거리다 이단 사상에 빠지고 죄에 걸려 넘어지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디 이상한 말 듣고 와서 왜 교회는 이런 말 하지 않느냐고, 목사님 우리 교회는 왜 이런 말 하지 않느냐고. 필요 없어요. 성경에 있는 그 말만, 지금 우리가 듣고 있는 그 말만 잘 듣고 잘 실천해도 우리는 구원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들은 이 복음 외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할 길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구원을 누가 처음에 말씀하셨습니까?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에 대한 진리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사도들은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구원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는 행위 구원을요 말씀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은 내 안에 거하라. 내가 너희 안에 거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내가 너희 안에 거하겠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요 공생애 삼 년 동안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하신 이유가 뭡니까? 사람들은 본성상 어떤 행위를 통하여서 구원의 여부를 확인받으려는 악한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요 계속해서 행위 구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요 이 유대교를 믿다가 이 개종한 이 유대인들을요 계속해서 회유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다시 떠나면요 그들은 남아서 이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을 계속 회유했습니다. 뭐라 어떻게 합니까? 그래 맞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하자. 그러나 너는 누구냐? 너는 너의 조상이 누구냐? 아브라함 아니냐? 아브라함의 혈통이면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지 않느냐? 계속 이렇게 유대인들을 회유했습니다. 여러분, 이 또한 행위 구원이 아닙니까? 당시에 할례가 곧 구원이고 아브라함의 혈통을 받은 것이 구원이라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은 그들의 말을 듣고 다시금 돌아가는 사태가 굉장히 많이 발생했습니다.
바울이 숱한 고난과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그렇게 전했건만 그들은 그 큰 구원의 은혜를 등한히 여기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장차 모든 인류에게 내려질 하나님의 심판은요, 율법을 지키지 못한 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큰 구원의 은혜를 등한히 여긴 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죄로 내려진다는 사실입니다. 독일의 신학자이자 목회자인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날 신자들의 문제가 구원을 너무 값싸게 생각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아무리 값없이 받은 이 구원이다 하지만 하나님 편에서는요, 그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라는 이 선물을요, 절대 우리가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무슨 일만 생기면요, 너무 쉽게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자리를 비워버립니다. 섬김과 헌신의 자리를요, 그냥 건너뛰어버려요. 하나님에 대한 감사도 절대성도 없이 적당히 타협하고 살아간다면 어떻게 그 보응을 우리가 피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자들은요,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유익을 쫓아 소돔과 고모라로 간 롯과 같이 결정적인 순간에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속화의 큰 흐름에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항상 주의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세속화의 큰 파도가 지금 우리 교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도 이미 세속화의 그 모든 물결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물질이면 다 된다는 생각, 내가 세상에 성공하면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을 수 있다는 생각, 극심한 이기주의의 세속화의 물결이 우리를 삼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속화라는 말은요, 세상을 본받아 따라간다는 겁니다. 교회가 세상을 닮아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런 세속화의 물결에 헤어나오지 못하면요, 영적 타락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도 세속화의 여파로 많은 부분들이 변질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주인은 누굽니까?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교회의 주인이 목사가 되고 있어요. 교회의 주인이 장로가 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현상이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성도가 목사의 말에 따르는 것은 올바른 일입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하지만 성도가 담임 목사의 종이 되는 것은요, 잘못된 겁니다. 목회자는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양을 관리하는 청지기뿐이지 주인이 아닙니다. 성도를 소유로 생각하고 종처럼 부린다면 이것이야말로 교회가 망해가는 징조입니다. 우리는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서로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협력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떠했습니까? 떠내려가는 물살을 따라서 그냥 흘러 떠내려가듯이 아무 생각 없이 그저 크기에 따라서 생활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읽거나 듣는 일에, 그 말씀에 따라 사는 일에 등한히 여기지 않았습니까? 구원을 값없이 선물로 받았다고 해서 값싼 싸구려처럼 내가 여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아무리 값없는 그 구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요, 그의 아들을 죽이시는 엄청난 대가를 치루어 주셨습니다. 근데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등한히 여겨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들은 것을 더욱 유념하고 우리가 받은 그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지 말고 그 구원의 은혜에 온전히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세워질 때에 정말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할 줄 믿습니다. 오늘 시간 우리가 이 찬양으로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 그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두고 날마다 기억하고 생각함을 통해서 다시금 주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고백하며 나아갈까요?